아, 오늘은 믿음의 생각, 믿음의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제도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둠의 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하나님이 왜 이렇게 나와 멀리 계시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 어두운 밤을 지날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탄식도 할 수 있고 또 솔직한 우리의 마음을 고백할 수 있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하면 그 어둠의 밤에서 우리가 나올 수 있을까요? 그 밤을 지나서 어떻게 하면 아침으로 나아갈 수가 있을까요? 사실 어둠의 밤에서 우리가 아침으로 나아가는 그 방법과 how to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둠의 밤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같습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오늘 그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을 때가 있죠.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멀리 계신 것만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이유 때문일 것입니다. 불일치. 무엇이 불일치하냐면 성경이 제시하는 하나님과 나의 삶의 경험이 불일치한 거예요. 성경에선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하시는데 내 경험을 보니까 기도에 응답을 안 하시는 것 같아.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한다고 하시는데 이상하게 내 삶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는 것만 같아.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내 삶을 돌아보면 정말 주님이 나를 사랑하실까라는 질문만 나올 때, 이렇게 성경과 나의 삶이 불일치가 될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갖게 됩니다. 불일치가 불신을 낳게 돼요. 이렇게 불일치한다는 것은 사실 해석이 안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 내 삶의 경험이 성경으로 잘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이랬던 사람이 있었어요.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욥 당시에 가장 최신의 신학은 신명기 신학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면 복을 받고 잘 섬기지 못하면 화가 임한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욥은 살았어요. 그렇게 배웠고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런데 자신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화가 임하게 되죠. 성경으로 내 삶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그럴 때 하나님에 대해서 의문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욥이 했던 이 경험, 해석이 안 되는 경험, 불일치하는 경험. 오늘 시편의 아삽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욥과 아삽뿐만 아니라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이런 일이 없지 않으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여전히 불일치하고 여전히 해석이 잘 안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이 어둠의 밤을 지나서 아침으로 나아갈 수가 있어요. 그 방법이 무엇일까? 본문이 크게 두 가지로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기억하는 것이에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기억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아삽이 고백합니다. 나의 잘못이라, 내 잘못이라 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서 이 십 절의 고백을 우리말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는 말했습니다. 내가 정말 연약하기 짝이 없구나. 지극히 높으신 분의 오른손에 붙잡혀 있을 때를 기억해 보자. 기억해 보자. 지금 탄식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솔직한 절망감도 고백하지만 아삽이 고백하는 것이죠. 아, 이렇게 하는 것은 답을 찾는 방법이 아니야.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어. 그러면서 기억해 보자 라고 고백을 합니다. 기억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회복은 기억력의 회복에서 출발합니다. 그런데 더 구체적으로 무엇을 그럼 기억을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십일 절 이후부터 이십 절까지 이 내용을 살펴보면 아삽이 기억하는 내용이 있어요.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입니다. 출애굽의 역사예요. 여러분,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구원을 다시금 기억하는 것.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는 것이 말씀과 내 삶의 불일치, 그리고 해석 불가한 상황을 해결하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아삽은 구원의 역사를 다시금 기억해요. 그리고 이 아삽의 어조가 그 기억력을 회복하면서 탄식에서 신뢰로 변화가 됩니다. 이 어조의 변화를 잘 살펴봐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그 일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둠의 터널을 빠져나오기 위해서 해야 할 일도 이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나를 구원하신, 나를 불러내신, 나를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구원의 역사가 보여주는 하나님의 성품이 있죠. 사랑. 사랑입니다. 원수 같은 우리를 독생자를 죽일 만큼 사랑하신 그 사랑. 뿐만 아니죠. 은혜가 나타나요. 거저 주시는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아들을 내어주시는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인내, 자비, 따뜻함, 선하심, 신실하심, 이 구원의 역사에 하나님의 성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통해 계시된, 나타난 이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고 붙잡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억하는 것과 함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생각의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생각의 싸움을 싸우셔야 돼요. 우리는 생각의 싸움을 사실 매일같이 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축복을 선포하는데 왜 내 삶에는 축복이 없지? 생각의 싸움이죠. 여러분, 이것을, 이 생각의 싸움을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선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아니, 말씀은 축복을 선포하는데 왜 내 삶은 이 모양이야? 가 아니라 말씀이 축복을 선포하니 이제 어려운 내 삶에도 축복이 임하겠구나 라고 믿는 것이 믿음의 생각입니다. 믿음의 생각이에요. 비록 내 삶이 비천하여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이제 볕들 날이 오겠다. 이제 아침이 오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믿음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말씀과 내 삶의 경험에 불일치가 있다고 했죠. 이 불일치를 어떻게 해결하시겠어요? 믿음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성경으로 내 삶이 잘 해석되지 않는 것만 같을 때가 있어요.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시겠어요? 믿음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영적인 전쟁은요, 생각의 싸움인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단단한 사람이 되어간다는 것은 생각이 단단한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둠의 터널을 나올 수 있는 방법, 믿음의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이렇게 믿음의 생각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시죠? 네, 오랜 기도 제목, 아직까지 응답이 안 되었다면 왜 응답이 되지 않나 불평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쌓아온 이 기도의 적금이 언젠간 나에게 리워드로 돌아올 거야. 응답으로 돌아올 거야. 라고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셨어. 지금 내 삶에 보이는 불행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거야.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여전히 신뢰합니다. 여전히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생각으로 그 상황을 승리하는 것이죠. 이 믿음의 생각이 곧 영성입니다. 영성이에요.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어둠의 밤을 지나서 아침으로 나아가는 방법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둠의 밤으로 초청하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어둠의 시즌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믿음의 생각이 어둠을 지나 아침으로 나아가는 방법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런 어둠으로 초청하시는가? 우리가 이 믿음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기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은 바로 이런 믿음의 연단을 받고 믿음의 생각을 하고 삶 속에서 승리를 경험한 믿음의 선진들을 소개하면서 그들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믿음의 연단을 통과하여서 이 세상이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어둠의 밤이 찾아온 이유예요. 이 어둠의 밤을 그러므로 너무 싫어하지 마세요. 도리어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곳으로 초청하셨는가? 주님의 그 의중을 이해하면서 믿음의 생각을 하면서 영적으로 성숙하면서 이 세상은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아름답고 선하신 계획이 아낌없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시다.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올 때 나는 어떤 생각을 하는 사람인가요? 나는 과연 믿음의 생각을 하는 사람인가요? 하나님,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시는 까닭, 때때로 우리의 삶에 시험을 허락하시는 까닭, 주님의 그 의중을 우리가 이해하며 우리가 믿음의 생각을 하여 영적인 성숙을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받은 말씀 가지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어존귀하신 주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때때로 찾아오는 영적인 밤이 있습니다. 어두운 시간이 있습니다. 주님, 그것을 그저 어려운 시간이라고 고난이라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그 어두움 속으로 인도하셨는가, 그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해석되지 않고 말씀과 경험이 불일치되는 그 상황 속에서 나의 믿음을 다시 한번, 한번 점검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잘 풀릴 때, 모든 것이 평탄할 때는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약속하신 축복이 가까워지기보다 멀어져만 가는 것 같을 때, 내 인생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기보다는 계속해서 그 자리에 남아있는 것만 같을 때 나의 믿음의 분량이 드러납니다. 나의 밑바닥이 드러납니다. 솔직한 내 모습이 드러납니다. 주님, 나의 솔직한 그 모습을 먼저 직면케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존귀하신 주님, 우리 가운데 그렇게 주님을 인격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싹틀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고 긍휼 베풀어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생각을 하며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도무지 이 세상은 우리를 유혹할 수도 없고 넘어뜨릴 수도 없고 위협할 수도 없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비전과 소망을 반드시 이루고야만 하는 아버지 복된 삶을 우리 모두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둠의 밤을 지날 때에도, 내 속에 탄식만 흘러나올 때에도 주님을 향해 정직한 고백을 드릴 때 내 마음의 기쁨보다는 슬픔과 두려움과 염려가 더 많이 나올 그때에도 아버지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를 구속하신 주님, 진노를 받아, 받아 마땅한 내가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이 역사를 허락하신 주님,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주님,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그 주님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주님을 기억하는 기억력을 회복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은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하실 때 여러분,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이 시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어려운 고통을 지나더라도 아, 그 고통의 크기가 영생과 구원의 기쁨보다 크지 않지요. 이 또한 지나갑니다. 우리의 인생 칠십, 팔십, 길어도 백 년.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영생은 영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구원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시면서 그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하고요. 그 구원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 여전히 내 삶을 통치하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신뢰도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고 바로 개인 기도 이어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어떠한 고통이 있을지라도 그 고통의 크기가 결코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기쁨보다 크지 않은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기쁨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다시 한번 회복하며 기뻐하기로 결단합니다. 기뻐하기로 결심합니다. 주님, 이 구원의 기쁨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과 누렸던 그 첫사랑의 추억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내 인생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만난 그 경험, 그것을 의지하여, 그 추억을 의지하여 넉넉히 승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큰 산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은혜보다 그 산이 크지 않고 주의 손을 붙잡을 때 주께서 그 산을 평지처럼 걷게 하실 줄로 믿사오니 주여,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생각을 통하여 어떠한 장애물도 극복하리라고 하는 아버지의 신실하신 약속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기억합니다. 다시 한번 회복합니다. 주님 긍휼 베풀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